여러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을 기억하시나요? 그날 호주 캔버라 국방부 청사에서 열린 기자회견은 한국 방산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순간이었어요. 호주 국방장관 린다 레이놀즈가 마이크 앞에 서서 발표한 내용은 충격적이었거든요. 호주는 한국의 K nine 자주포를 차세대 포병 시스템으로 선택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시작된 K nine의 호주 정착기는 단순한 무기 수출을 넘어선 진정한 현지화의 성공 스토리였어요. 한국의 K nine Thunder가 어떻게 호주 땅에서 AS nine Huntsman으로 새롭게 태어났는지 그 오 년간의 여정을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사실 이 이야기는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되어야 해요. 당시 호주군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사용해온 엠 구십팔 백구십이 밀리미터 견인포를 교체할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거든요. 이천십칠 년 삼월 호주 국방부는 Land 팔일일 Phase 원 프로그램을 공식 발표했어요. 차세대 자주포 도입 사업이었죠. 요구사항은 까다로웠어요. 호주의 광활한 영토와 극한의 기후 조건을 견딜 수 있는 자주포가 필요했거든요. 호주 대륙의 사막 지역에서 영상 오십 도, 열대우림에서 습도 구십오 퍼센트까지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호주 육군 포병사령관 마이클 라이언 준장의 요구사항이었어요. 전 세계 방산업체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독일의 피지에이치 이천, 프랑스의 케잘, 영국의 엠 칠칠칠 에이 투, 그리고 한국의 K nine Thunder까지 총 네 개 시스템이 경쟁에 참여했어요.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평가가 시작되었어요. 각 시스템별로 기술적 성능, 운용 비용, 현지화 가능성 등을 종합평가하는 과정이었죠. 한화시스템 해외사업부장 김재현 상무가 당시를 회상했어요. 호주 시장은 정말 까다로웠습니다. 성능도 중요하지만 현지화 방안이 더 중요했어요. 호주는 단순히 완제품을 수입하는 것이 아니라 자국 내 생산 능력 구축을 원했거든요. Industry Capability Plan이라는 현지화 계획이 필수 조건이었어요. 이천십팔 년 일월 한화시스템이 혁신적인 제안을 했어요. 단순히 K nine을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호주의 완전한 생산시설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이었어요. 호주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K nine 생산 허브로 만들겠습니다. 김재현 상무의 대담한 제안이었어요. 이 제안이 호주 정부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호주 산업부 장관 카렌 앤드류스가 직접 관심을 표명했어요. 이것이야말로 호주가 원하는 진정한 산업협력 모델입니다. 앤드류스 장관의 평가였어요. 이천십팔 년 상반기 내내 기술적 평가가 계속되었어요. 각 자주포 시스템이 호주의 극한 환경에서 얼마나 잘 작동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과정이었죠.
가장 까다로운 테스트는 북호주의 다윈 인근에서 진행된 열대 기후 시험이었어요. 온도 사십오 도, 습도 구십 퍼센트의 극한 조건에서 연속 칠십이 시간 운용하는 테스트였어요. 독일과 프랑스 시스템은 이십사 시간 만에 전자장비에 문제가 생겼어요. 당시 테스트에 참관한 호주군 관계자의 증언이었어요. 하지만 케이 나인은 칠십이 시간을 완주했어요. 케이 나인의 뛰어난 환경 적응성이 증명된 순간이었어요. 한국의 사계절 기후에서 단련된 시스템의 장점이 발휘된 거였죠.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는 사격 정확도 테스트가 진행되었어요. 호주 남부 웹스터 사격장에서 실시된 이 테스트에서도 케이 나인이 압도적인 성능을 보였어요. 삼십구 킬로미터 거리에서 원형 공산오차 오십 미터를 달성했습니다. 테스트 결과에 호주군 관계자들이 놀라워했어요. 하지만 진짜 승부는 현지화 계획에서 갈렸어요. 한화 시스템이 제시한 계획은 단순히 조립공장을 짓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이천십구 년 이월 한화 시스템이 구체적인 현지화 계획을 발표했어요. 빅토리아주 질롱에 완전한 생산시설을 건설하고 호주 현지 기업들과 광범위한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호주 현지 부품 사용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이겠습니다. 한화 시스템의 약속이었어요. 이를 위해 호주의 주요 방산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었어요. 니카 코퍼레이션, 바라쿠다 테크놀로지스, 소닉스 등 호주 현지 기업들이 협력사로 참여하기로 했어요. 단순히 한국 기술을 이식하는 게 아니라 호주 기업들의 기술력도 접목시키겠습니다. 한화 시스템의 혁신적 접근법이었어요. 이천십구 년 상반기 마지막 단계인 live fire test가 진행되었어요. 호주 중부의 웬트워스 사격장에서 실시된 이 테스트는 결정적이었어요. 케이 나인은 연속 백 발 사격에서 구십구 발 명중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웠어요. 경쟁 시스템들을 압도하는 성능이었죠. 이 정도 성능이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호주 포병학교장 데이비드 크로포드 대령이 감탄했어요. 이천십구 년 시월 호주 정부가 내부 검토를 완료했어요. 모든 평가 항목에서 케이 나인이 일 위를 기록한 거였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드디어 그 역사적인 발표가 있었어요. 린다 레이놀즈 국방장관이 케이 나인 선정을 공식 발표한 거였어요. 케이 나인 Thunder는 호주군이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최적의 시스템입니다.
레이놀즈 장관의 발표였어요. 계약 규모는 십억 호주 달러, 자주포 삼십 대와 탄약 운반 차량 십오 대, 그리고 이십 년간의 정비 지원까지 포함된 패키지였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현지화 약속이었어요. 한화 시스템은 질롱의 생산시설을 건설하고 오백 명의 현지 고용을 창출하기로 약속했어요. 이는 한국 방산업체가 해외에 구축하는 최초의 완전 현지화 생산시설입니다. 업계의 평가였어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본격적인 현지화 작업이 시작되었어요. 먼저 한화 디펜스 오스트레일리아라는 현지 법인을 설립했어요. 한화 디펜스 오스트레일리아 초대 사장으로 임명된 리처드 체임벌린은 삼십 년 경력의 호주 방산업계 베테랑이었어요. 케이 나인을 진정한 호주 시스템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체임벌린 사장의 포부였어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질롱 생산시설 건설이 시작되었어요. 십만 평방미터 규모의 대규모 공장이었죠. 하지만 곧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났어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었어요. 한국에서 기술진들이 호주로 오는 것이 어려워진 거였어요. 입국 제한으로 한국 엔지니어들이 오질 못하고 있어요. 체임벌린 사장의 고민이었어요. 한화 시스템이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았어요. 원격 기술 지원 시스템을 구축한 거였어요. 한국의 엔지니어들이 화상회의를 통해 호주 현지 작업자들을 실시간 지도하는 방식이었죠. 이십사 시간 원격 기술 지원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한화시스템 기술지원팀장 박성호 차장의 설명이었어요. 이천이십 년 하반기 질롱 공장 건설이 완료되었어요. 최신 설비를 갖춘 세계적 수준의 생산시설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도전은 지금부터였어요. 케이 나인을 호주 환경에 맞게 현지화해야 했거든요. 가장 큰 과제는 호주의 극한 기후 조건에 대한 적응이었어요. 한국의 K는 온대기후에 최적화되어 있었는데 호주는 사막기후와 열대기후가 혼재하는 특수한 환경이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본격적인 현지화 개발이 시작되었어요. 호주 버전의 K nine, 즉 AS9 헌츠맨 개발 프로젝트였어요. 에이에스 나인이라는 명칭도 의미가 있었어요. Australian Self-Propelled Gun 나인의 줄임말이면서 동시에 케이 나인의 호주 버전임을 나타내는 것이었죠. 헌츠맨이라는 별명도 호주다운 선택이었어요. 호주 대륙에 서식하는 대형 거미 헌츠맨 스파이더에서 따온 이름이었어요. 빠르고 정확하며 강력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었죠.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은 호주의 정체성을 담은 진정한 호주 자주포가 될 것입니다. 호주 육군 참모총장 리크버 중장의 발언이었어요. 에이에스 나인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경 적응성이었어요.
호주 북부의 다윈 지역은 연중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고 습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되는 극한 환경이었거든요. 전자장비가 습기로 인해 오작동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초기 테스트에서 발견된 문제점이었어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특별한 제습 시스템이 개발되었어요. 차량 내부에 소형 제습기를 설치하고 전자장비를 밀폐형 케이스에 넣는 방식이었죠. 습도 제어 시스템을 새로 개발했습니다. 한화시스템 환경적응팀장 이수진 차장의 설명이었어요. 반대로 호주 중부와 서부의 사막 지역은 온도 오십 도를 넘나드는 극도의 건조 환경이었어요. 이런 환경에서는 엔진과 전자장비의 과열이 문제였어요. 사막 환경에서는 냉각 시스템이 가장 중요해요. 호주 측 기술진의 지적이었어요. 에이에스 나인에는 강화된 냉각 시스템이 적용되었어요. 라디에이터를 대형화하고 추가 쿨링 팬을 설치한 거였어요. 이천이십일 년 중반 첫 번째 에이에스 나인 프로토타입이 완성되었어요. 외관상으로는 케이 나인과 거의 비슷해 보였지만 내부적으로는 수백 가지 개선 사항이 적용되어 있었어요. 겉보기에는 같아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차량입니다. 개발팀의 평가였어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첫 번째 현지 테스트가 시작되었어요. 장소는 빅토리아 주 남부의 푸캅신지 군사훈련장이었어요. 테스트를 담당한 호주군 포병장교 마크 톰슨 중령이 직접 에이에스 나인을 운용해봤어요. 놀랍습니다. 호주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되어 있어요. 하지만 진짜 테스트는 극한 환경에서 해야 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에이에스 나인은 북부 준주의 다윈으로 이동했어요. 다윈에서의 테스트는 정말 혹독했어요. 기온 사십삼 도, 습도 구십오 퍼센트의 조건에서 연속 사십팔 시간 운용하는 극한 테스트였어요. 정말 사우나 같은 환경이었어요. 테스트에 참여한 호주군 포병 상사 데이비드 윌슨의 회상이었어요. 하지만 에이에스 나인은 모든 테스트를 통과했어요. 새로 적용된 환경 적응 기술들이 완벽하게 작동한 거였어요. 신뢰성이 정말 뛰어나네요. 테스트 관련 팀장 제임스 브라운 중령의 평가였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더욱 극한의 테스트가 진행되었어요. 서호주의 그레이트 빅토리아 사막에서 사막 환경 테스트였어요. 사막 테스트에서는 모래 먼지가 가장 큰 문제였어요. 미세한 모래가 기계 부품에 들어가서 마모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에이에스 나인에는 특별한 먼지 차단 시스템이 적용되었어요. 공기 필터를 다층화하고 밀폐성을 극대화한 거였어요. 모래 폭풍 속에서도 정상 작동했어요. 사막 테스트 결과였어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는 실탄 사격 테스트가 본격화되었어요. 호주 남부의 웬트워스 사격장에서 진행된 이 테스트에서 에이에스 나인의 진가가 드러났어요. 사격 정확도가 원형 공산오차 삼십 미터 이내예요. 놀라운 정확도였어요. 이는 기존 케이 나인보다도 향상된 수준이었어요. 정확도 향상의 비결은 호주 현지 기업과의 협력에 있었어요. 바라쿠다 테크놀로지스가 개발한 고정밀 항법 장치가 적용된 거였어요. 호주 기업의 기술력이 에이에스 나인의 성능 향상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한화디펜스오스트레일리아 기술개발팀장 김민수 차장의 설명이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는 양산 준비가 시작되었어요. 질롱 공장에서 본격적인 생산 체제를 구축하는 작업이었죠. 하지만 여기서도 도전이 있었어요. 호주 현지 근로자들에게 정밀한 자주포 제조 기술을 전수해야 했거든요. 호주 직원들의 기술력이 정말 뛰어났어요. 한국에서 파견된 기술지도팀장 박철수 과장의 평가였어요. 교육 몇 주 만에 완전히 습득하더군요. 호주 직원들도 열정적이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배울 수 있어서 자부심이 큽니다. 질롱 공장의 용접 전문가 존 맥도널드 씨의 말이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드디어 질롱 공장에서 첫 번째 양산형 에이에스 나인이 완성되었어요. 완전히 호주에서 생산된 첫 번째 자주포였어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리처드 체임벌린 사장이 감격했어요. 완성된 에이에스 나인을 보기 위해 호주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이 질롱을 방문했어요. 당시 호주 국방장관 리처드 마레스가 직접 공장을 시찰했어요. 정말 인상적입니다. 마레스 장관이 에이에스 나인을 보며 말했어요. 이제 호주도 세계 수준의 자주포 생산국이 되었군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내내 양산형 에이에스 나인의 최종 테스트가 진행되었어요. 모든 테스트 결과가 기준을 상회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현지화율이었어요. 에이에스 나인의 호주 현지 부품 사용률이 육십오 퍼센트에 달했어요. 당초 목표인 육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이었죠. 진정한 호주산 자주포가 탄생했습니다. 호주 산업부의 평가였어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호주군의 첫 번째 에이에스 나인이 인도되었어요. 인도식은 캔버라 인근의 덩트론 군사기지에서 열렸어요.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이 호주군의 새로운 전력이 됩니다. 호주 육군 참모총장 사이먼 스튜어트 중장의 인수식 발언이었어요. 첫 번째 에이에스 나인을 실제로 운용해본 호주군 포병들의 반응도 뜨거웠어요. 기존 엠 백구십팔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호주 제일 포병연대 소속 톰 러셀 중사의 평가였어요. 자동화 수준이 정말 높아요.
에이에스 나인의 자동화 시스템은 호주군에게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기존의 견인포는 수동으로 조작해야 했지만 에이에스 나인은 대부분이 자동화되어 있었거든요. 포탄 장전부터 조준, 사격까지 모든 것이 자동입니다. 포병 운용교관 마이클 데이비스 대위의 설명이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배치가 시작되었어요. 호주 각지의 포병 부대에 에이에스 나인이 배치되기 시작한 거였어요. 남호주의 우드사이드 훈련장에서 첫 번째 실탄 훈련이 진행되었어요. 에이에스 나인의 화력과 정확도에 호주군 지휘관들이 놀라워했어요. 삼십구 킬로미터 거리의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했습니다. 훈련 결과였어요. 하지만 에이에스 나인의 진가는 다른 곳에 있었어요. 호주의 광대한 영토에서의 기동성과 지속성이었거든요. 하루 오백 킬로미터를 이동해서 바로 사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요. 호주군 기동 테스트 결과였어요. 이는 기존의 견인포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에이에스 나인의 자주 능력이 호주군의 작전 개념을 완전히 바꾼 거였어요. 이천이십사 년 초 에이에스 나인이 호주군의 주요 훈련에 참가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삼월에 실시된 텔리스만 세이버 훈련에서 에이에스 나인이 큰 주목을 받았어요. 텔리스만 세이버는 호주와 미군이 합동으로 실시하는 대규모 훈련이었어요. 에이에스 나인이 국제훈련에 참가하는 첫 번째 기회였죠. 에이에스 나인의 성능에 미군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훈련 참관자의 증언이었어요. 실제로 미 해병대 포병대장 제임스 글린 준장이 에이에스 나인을 직접 시찰했어요. 인상적인 시스템이네요. 우리도 관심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에이에스 나인의 추가 개량 작업도 진행되었어요. 실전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개선 사항들이 적용된 거였어요. 가장 주목받은 개선 사항은 디지털 화력 통제 시스템의 업그레이드였어요. 호주 현지 아이티 기업과 협력해서 더욱 정밀한 시스템을 개발한 거였어요. 사격 제원 계산 시간이 절반으로 단축되었습니다. 개량된 시스템의 성과였어요. 이천이십사 년 중반 에이에스 나인 생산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어요. 질롱 공장에서 월 이 대씩 꾸준히 생산되기 시작한 거였어요. 생산 안정성이 완전히 확보되었습니다. 한화디펜스 오스트레일리아의 평가였어요. 호주 정부도 에이에스 나인 프로젝트의 성공을 높이 평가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앤서니 앨버니즈 총리가 직접 질롱 공장을 방문했어요. 이것이 바로 호주가 원하는 진정한 산업협력 모델입니다. 앨버니즈 총리의 발언이었어요. 총리 방문 당시 질롱 공장은 오백 명의 현지 직원이 근무하고 있었어요. 당초 약속을 완전히 이행한 거였죠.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질롱 시장 피터 토아의 감사 인사였어요. 에이에스 나인 프로젝트의 경제적 파급 효과도 컸어요. 직접 고용 오백 명 외에 간접 고용까지 포함하면 천오백 명의 일자리가 창출되었어요. 질롱이 호주 방산업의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빅토리아 주정부의 평가였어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는 에이에스 나인의 성능이 국제적으로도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 인근 국가들이 관심을 표명한 거였어요. 에이에스 나인을 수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디펜스 오스트레일리아의 기대감이었어요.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싱가포르 국방부 대표단이 질롱 공장을 방문했어요. 에이에스 나인의 성능에 큰 인상을 받았다고 해요. 열대기후에 최적화된 에이에스 나인이 동남아시아 시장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 측의 평가였어요. 호주군의 에이에스 나인 운용 경험도 계속 축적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말 현재 십오 대의 에이에스 나인이 실전 배치되어 운용 중이에요. 에이에스 나인이 호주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호주 육군 포병학교장 데이비드 마틴 대령의 평가였어요. 특히 호주 북부 지역 방어에서 에이에스 나인의 역할이 커지고 있어요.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핵심 전력으로 인식되고 있거든요. 에이에스 나인이 있어야 북부 지역을 제대로 방어할 수 있어요. 호주 북부사령관 존 프레모트 소장의 발언이었어요. 에이에스 나인의 기술적 진화도 계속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차세대 버전인 에이에스 나인 에이원이 개발될 예정이에요. 더욱 정밀하고 지능적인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개발팀의 계획이었어요. 에이에스 나인 에이원에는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 표적 식별 시스템이 탑재될 예정이에요. 호주 현지 아이티 기업들과의 협력으로 개발되는 첨단 기술이에요. 호주 방산업계에서 에이에스 나인 프로젝트의 성공은 상징적 의미가 커요. 해외 기술을 단순히 도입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현지화시킨 성공 사례로 평가받고 있거든요. 에이에스 나인 모델이 호주 방산업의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호주 방산업협회의 평가였어요. 실제로 에이에스 나인 프로젝트의 성공을 보고 다른 해외 방산업체들도 호주 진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질롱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방산 허브로 부상하고 있는 거죠. 한화시스템 입장에서도 에이에스 나인 프로젝트는 해외 진출의 성공 모델이 되었어요. 단순 수출을 넘어선 완전 현지화의 가능성을 보여준 거였거든요. 에이에스 나인 모델을 다른 국가에도 적용할 계획입니다. 한화시스템의 글로벌 전략이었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캔버라에서 시작된 케이 나인의 호주 여정은 이렇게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으로 완성되었어요.
한국의 기술과 호주의 현지화가 만나서 탄생한 진정한 성공 스토리였죠. 앞으로도 에이에스 나인은 계속 진화할 거예요. 호주군의 요구사항을 반영해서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 테니까요. 그리고 언젠가는 에이에스 나인이 다른 나라로도 수출되어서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호주에서 새롭게 태어난 K nine AS nine 헌츠맨의 무한한 가능성을 기대해 봅니다.